안녕하세요. 건강오름 김군입니다. 감자는 찌거나 삶아서 먹고 전이나 조림, 튀김 등 다양한 방법으로 많은 사람들이 즐겨 먹고 있습니다. 감자에는 각종 비타민과 칼륨, 아르기닌 등이 풍부해 우리 건강에 많은 도움을 주는데요. 동의보감에도 감자는 충치를 예방하고 기생충을 없애며 비위를 보호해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. 오늘은 위 건강을 지키고 위를 튼튼하게 만드는 감자 섭취 방법과 쉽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땅속의 사과라 불리는 감자는 사실 사과보다 영양소가 더욱 풍부합니다. 대표적인 알칼리성 식품인 감자는 알칼리 성분의 함량이 사과의 두 배에 달하는데요. 풍부한 알칼리 성분은 위궤양을 일으키는 주요 원인인 산성을 중화시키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. 또한 감자는 비타민씨가 풍부한 식재료 중 하나입니다. 농촌진흥청의 자료에 따르면 감자 이백 그램에는 이십일 밀리그램의 비타민씨가 함유되어 있으며 이는 사과의 약 일곱 배에 달하는 양입니다. 하루에 감자 두 개를 먹으면 성인 일일 비타민씨 권장량인 오십 밀리그램을 모두 충족시킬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풍부한 비타민씨 성분은 암세포와 헬리코박터균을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. 국제과학학술지 사이언티픽 리포트에 따르면 암세포에 비타민씨를 투여하자 암세포가 억제되었으며 헬리코박터균 또한 증식이 억제되었다고 발표하였습니다. 위 점막에 기생하는 헬리코박터균은 위암 발생 위험도를 삼 점 팔 배 높이는 세계보건기구에서 지정한 일 급 발암 요인 중 하나입니다. 또한 감자에 풍부한 아르기닌도 위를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성분입니다. 아르기닌 성분은 위장 점막을 회복시키고 위장벽을 강화하여 전반적인 위 건강에 큰 도움을 줍니다. 이렇게 위암 예방과 위 건강에 좋은 감자를 더욱 효과적으로 먹는 방법이 있습니다. 바로 감자 냉채로 먹는 방법입니다. 감자 냉채는 시원하게 먹을 수 있는 감자 요리이며 맛과 영양 모두 풍부합니다. 식재료와의 시너지 효과와 아삭한 맛으로 누구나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을 것입니다. 지금부터 말씀드릴 감자 냉채 레시피를 참고하셔서 위 건강에 탁월한 감자 냉채를 드셔보시길 바라겠습니다.
위 건강에 탁월한 감자 냉채 만드는 방법입니다. 먼저 감자 두 개와 고추 한 개, 식초 세 큰술, 설탕 두 큰술, 소금 반 큰술을 준비합니다. 감자는 껍질째 잘 씻어서 얇게 채를 썰어줍니다. 그리고 끓는 물에 일 분간 데쳐 감자의 풋내를 제거합니다. 너무 오래 데치면 감자가 물러지면서 식감이 떨어질 수 있으니 일 분만 데칩니다. 감자는 일반 채소와 달리 전분 입자가 막을 형성하여 비타민씨 파괴를 막아주니 안심하고 데치셔도 좋습니다. 그 다음 고추도 먹기 편한 크기로 잘게 잘라줍니다. 고추에 풍부한 비타민 E 성분은 항산화 작용으로 위 점막을 보호하고 매운맛을 내는 캡사이신 성분 또한 소량 섭취할 경우 위 점막을 보호합니다. 준비된 감자와 고추는 볼에 넣고 식초와 설탕, 소금을 잘 버무려줍니다. 기호에 따라 겨자나 레몬즙, 들기름 등을 추가하셔도 좋습니다. 이렇게 완성된 감자냉채는 냉장 보관하며 반찬으로 드셔도 아주 좋습니다. 아삭하고 맛있는 감자냉채로 위암을 예방하고 위 건강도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은 위 건강에 탁월한 감자 활용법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감자를 싫어하는 사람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감자 냉채로 건강을 지키시길 바랍니다. 감자는 칼륨이 풍부하니 신장이 약한 사람은 과섭취에 주의하시고 하루 세 개 이하로 섭취하는 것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건강하세요.